안녕하세요. 공인재무설계사 최기성입니다. 자, 오늘 그 마지막 단계, 4단계 재무계산기 실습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산을 해볼 건데요. 마무리를 해볼 건데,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실제 은퇴 설계 실습인 거예요. 자, 물가 상승률을 2%로 가정하고 2%. 그 다음에 은퇴 준비 기간 동안의 수익률은 8%로 우리가 전제를 한 겁니다. 이게 좀 높게 보이실 수 있겠는데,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충분히 가능한 수익률입니다. 우리 투자 시간에 한번 공부를 열심히 한번 해봐요. 네. 그리고 그래도 은퇴하고 난 다음에는 어렵게 어렵게 만든 자산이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안전하게 운영하자는 취지에서 연금 수령 기간 동안의 수익률은 4%, 현재 은행의 예금 금리 수준으로 이렇게 잡고 이거는 두 배를 잡은 거예요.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나의 현재 시점에 화폐 가치를 기준으로 월 연금 액수를 월 350만 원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 350만 원을 목표로 잡아가지고 준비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물가 상승률 2%로 17년간, 여기 N이 17이니까 준비 기간이 17년도니까요. 17년간 물가 상승이 2%로 굴러간 가격, 즉 350만 원이 실제로는 490만 원으로 환산해서 계산이 됐고, 우리는 이 목표 수치 금액, 이게 가장 중요한 나의 은퇴 시점의 목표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처음에 그 배우자와 이렇게 월 350만 원을 잡았다고 치더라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큰 변수 중에 하나예요. 준비하는 기간 동안 이렇게 쭉 지속 이렇게 3년에서 5년마다 이렇게 수정해 줘야 되는데, 계산할 때마다 뭐 예를 들어서 뭐랄까, 이 수치가 달라질 수도 있죠. 어쩔 수 없이 상황에 따라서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도 있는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경제적인 여건이 아주 획기적으로 좋아져 가지고 더 목표를 높일 수도 있는 것이고, 다 그런 겁니다. 변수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되고 존재하는 것이고, 주기적으로 modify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무튼 현재 시점에 350만 원을 기준으로 65세 시점에 월 490만 원의 목표 연금 액수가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자, 그 다음 단계는 여기 아래에서처럼 현재 준비 현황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나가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3층 연금 제도이기 때문에 3층 연금 제도 위주로 정리하는 것들을 실제 예로 보여드렸죠. 이것뿐만 아니라 이 위에도 여러분들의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상품이 있다면 여기다가 동일한 방법으로 넣어서 list up해서 환산해서 월 연금 액수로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자, 국민연금은 현재 가치로 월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치면 이것도 17년간 2%로 굴러서 월 140만 원으로 환산된 금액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연금은 크게 거치식 투자와 적립식 투자로 이렇게 나눠서, 예, 물론 지금까지 개인연금저축보험을 가입하지 않으셨다가 지금부터 새롭게 연금저축 펀드를 하신다고 하면 적립식 투자만 있는 것이죠. 거치식 투자는 없는 것이죠. 그죠? 지금까지 모아둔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10년 전부터 하고 있었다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적립금을 체크해 보니 3천만 원이었다면 이것도 17년간 수익률 8%로 굴러가가지고 1억 1천만 원이었죠. 그 정도 만들어진 다음에 그 금액을 기준으로 또 20년간 4%로 굴리면서 연금 액수를 계산했을 때 월 68만 원이 가능했고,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계속 월 33만 원씩 연 400만 원씩 적립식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그것도 8%로 굴러갈 테니까 만들어지는 금액, 그것도 1억이 넘은 금액이었고요. 제 기억에 1억 3천 정도 됐던 금액이었는 것 같은데 그 금액을 또 기준으로 해가지고 똑같은 조건으로 월 연금 액수를 계산하면 82만 원 이렇게 계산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내 아의 지금 준비 현황을 그대로 유지했을 때 예상할 수 있는 연금 액수가 요 세 가지를 하면 월 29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전체 목표 490만 원에서 준비된 현황 290만 원을 빼면 나머지 200만 원이 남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200만 원에 대한 연금을 추가적으로 준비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 계산법부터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는 뭐 우리 최근에 반복해서 학습을 했었죠. 예. 추가적인 월 연금 월 200만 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계산하느냐.
그것은 이제 거꾸로 역으로 계산을 거꾸로 해서 내려와야 되는 겁니다. 우선 요 단위의 은퇴 연금 수령 기간 동안의 그 기간을 먼저 기준으로 PMT 값에 200만 원, 월 200만 원을 넣어야 되겠죠. 그죠? 월 200만 원이니까 200만 원 우선 이렇게 입력을 시키고 12달 1년 단위로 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2,400만 원이 되겠죠? 1년에 2,400만 원씩 20년 동안 받는 거니까, 네, 그렇게 받는 거죠. 받는 거니까 플러스로 해가지고 입력시키고 N은 20 넣고 IY는 우리가 4%로 한다고 전제했으니까 이렇게 넣고 뭘 계산해야 되나요? 요 뭘 계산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죠? 자, 스토리를 풀어보면 연금 수령 20년 동안 월 200만 원, 즉 연 2,400만 원을 받기 위해서 4% 굴리면서 받기 위해서는 내가 은퇴 시점에 목돈으로 얼마를 만들어야지 그게 가능한지, 그게 핵심인 거잖아요. 그죠? 은퇴 일시금, 그죠? 은퇴 일시금이 얼마인지, 즉 요 시점에서의 이 은퇴 시점의 이 값은 뭐예요? PV잖아요. PV. 여기가 FV고. 그죠? 여기서는 FV는 의미가 없어요. 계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PV 값이 의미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CPT PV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넣고 20N 4IY 2,400만 원 PMT 해놓고 CPT PV를 하면 은퇴 일시금이 계산되어 나오는 거죠. 자, 계산을 제가 해볼게요. 자, second FV clear 하시고 20N 4IY 그 다음에 2,400만 원 입력시키고 플러스 상태에서 그대로 PMT 놓고 CPT 계산하기를 PV를 계산하면 PV 값은 여기다 저렇게 이 시점에 PV 값은 3억 2,616만 7,832원이 되는 겁니다. 즉 내가 지금 여긴데 현재가 여긴데 지금부터 17년 동안 8%로 수익 나면서 얼마씩 저축해야지 3억 2천만 원, 2,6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지, 뭐 어찌됐든 3억 2,600만 원을 만들어 놓으면 추가적인 월 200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그죠? 그래서 지금 준비된 현황 290만 원하고 내가 새롭게 준비하는 200만 원을 합쳐서 490만 원, 즉 내가 원하고 꿈꾸는 월 연금 490만 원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첫 번째 단계, 두 단계 중에 첫 번째 단계 계산값입니다. 은퇴 일시금. 자, 은퇴 일시금으로 얼마를 만들어야 되느냐. 우리 뭐 미디어나 이런 데 보면 은퇴 시점에 뭐 몇 억을 만들어야지 은퇴가 준비가 된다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게 그 개념인 거예요. 그 개념. 네. 뭐 몇 억을 만들어야지 된다고 보통 얘기들 합니까? 그죠? 다 수치가 다르긴 하지만 뭐 넉넉 잡고 한 10억 정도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네. 10억이 지금 이 3억 같은 경우에는 10억에 훨씬 더 못 미치는 수치 아닙니까? 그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수익률인 겁니다. 수익률. 네, 수익률. 8%의 수익률이 가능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사실 월급쟁이로 사실 10억을 만들기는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죠? 예. 지금 이것만 해도 3억 2천만 원을 만든 것만 해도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럼 한번 이걸 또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계산을 또 연달아 한번 해볼게요. 요 단위의 은퇴 준비 기간 동안의 기간으로 넘어와서 이 값은 3억 2,600만 원은 요 시점에서는 PV 값이 아니라 FV로 변하는 거 아시겠죠? 예, 요 단위에서는 여기가 PV고 여기가 FV인 거잖아요. 그죠? 예. 이게 이제는 이해되시죠? 그죠? 예. 요 단위에서는 PV 값을 계산한 거고, 그죠? 다시 요 값을 가져와 가지고 요 단위에서는 FV 값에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second FV만 해가지고 방 5개만 지운 다음에 3억 2,600만 원은 그대로 남겨둔 채 이 값을 바로 그냥 FV 값에다가 입력. 네. 그리고 여기 17N, 그 다음에 8IY. 네. 요거 입력시키면 되죠. 17N 8IY. 그럼 세 개 다 입력시켰죠? 계산하기를 뭘 계산해야 돼요? 네. 아까 PV 값을 계산하는 게 중요했고 은퇴 시금이요. 그죠? 여기서는 네, 은퇴 시점까지 3억 2,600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매월 얼마씩 저축을 해야 되는가, 그게 궁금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PMT를 계산해야 되겠죠? CPT, PMT 하면 네, PMT 가격은 얼마가 나오냐면 966만 4,167원이 나오고 월 적립액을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나누기 12 엔터하면 월 80만 5,347원이 나오네요. 요 금액을 내가 지금부터 매월 80만 원이든 81만 원이든 새롭게 저축해서 투자해서 8%로 불려서 17년간 확보를 해보면 3억 2,600만 원이 만들어지고 그 3억이 만들어지는 3억 2,600만 원을 가지고 20년 동안 4%로 불리면서 월 200만 원을 추가적으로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은퇴 설계의 끝이에요. 네.
은퇴 설계 끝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현황에 맞게 추가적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택연금도 포함시켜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죠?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예금, 만기금으로 갖고 있는 거. 젊으신 분들은 사실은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새롭게, 저축 계획, 투자 계획을 세우시는 게 더 중요한 거고, 은퇴를 목전에 앞에 두신 분들은 사실 이 단위의 앞 단위의 계산을 안 해도 돼요. 예, 앞 단위의 계산을 안 해도 됩니다. 복잡하게 안 해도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런 것들 하나씩 하나씩 추가적으로 현금이라든가, 그죠? 가지고 계신 거, 이런 것들을 list up해서 환산해서 연금 액수를 계산해 보면 내가 얼마까지 연금으로 가능하고 언제까지 마음 놓고 편안하게 이렇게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경우에는 이 연금 수령 기간을 20년이 아닌 25년이나 30년 또는 두 분 중에 더 젊은 분, 그죠? 네, 보통 아내분이 되겠죠? 아내분의 연령, 현재 연령하고, 그죠? 현재 연령하고 여성의 수명, 예, 까지 생각해 보면 좀 더 길게 준비해야 할 필요도 있을 거예요. 예, 그거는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목표 설정을 할 때 적절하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니까 금액이 너무 적은 것 같아. 너무 많은 것 같아. 충분해. 너무 충분해. 그러면 좀 더 길게, 보수적으로 길게 준비를 해볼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로 조건을 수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금 은퇴 설계 실습은 이렇게 마무리를 좀 짓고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는 것 자체가, 예, 정리를 한번 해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거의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 다 통틀어서 이렇게 수치적으로 눈에 보일 수 있는, 그죠? 손에 잡히는 이런 재무설계, 은퇴설계 실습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예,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예. 매우 뭐랄까요? 예, 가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정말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내가 정확하게 좀 계산을 해보고 싶은데, 혼자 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예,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수업 시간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네. 자, 그러면 은퇴설계 실습, 재무계산기를 통한 은퇴설계 실습은 요걸로 네 번에 걸친 온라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오프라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